여러분, 아딸 떡볶이 먹어본 사람 손. 근데 이제 아딸 이름 못 씁니다. 왜? 상표권 분쟁으로 폭망 이름 바꿔야 했거든요. 이거 내 얘기 될 수도 있습니다. 분식계 전설 아딸 갑자기 감탄 떡볶이로 상호명 변경. 왜? 상표권 분쟁. 창업주 부인이 상표권 들고 상호명 사용금지 신청. 법원이 인정. 결국 간판, 포장, 접시 다 폐기. 그리고 이름까지 강제 변경. 이거 남 얘기 아님? 온라인 셀러들? 지금 당장 일어날 수 있는 일. 지금 내가 올린 상품 쿠팡, 네이버, 스마트 스토어. 혹시 상표권 침해 신고 들어오면 상품 삭제, 계정 정지, 손해배상, 브랜드 이미지 폭망, 매출 끝장. 그래서 우리가 만들었어요. 셀러세이버. 내가 올린 상품, 신고당한 내역, 위험도까지 한 번에 확인 가능. 임시 오픈했어요. 지금 바로 확인. 영상 하단 링크 참조. 링크 타고 가서 내 계정, 내 매출, 내 브랜드 지키세요. 아딸도 당했는데 난 괜찮겠지? 아니요, 당신도 당합니다. 댓글로 여러분 경험도 공유해주세요. 신고당한 적 있는 셀러? 브랜드 분쟁 겪은 적 있는 셀러? 제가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.
셀러세이버는 온라인 셀러가 판매와 CS에 집중하도록 만들어줄 수 있도록 월간 소명 컨설팅, 고객정보보호 VPN 설치, 셀러 보험을 월 55만 원에 3년 정기 구독으로 가입이 가능하세요. 셀러세이버 꼭 가입하세요.
네이버 가태점돼서 고민 많았는데 크몽 스마트로보코리아에서 해결해 주셨어요. 가품 신고 받고 매일 잠도 못 자고 힘들었는데 여러분도 고민하지 마시고 크몽에서 스마트로보코리아 의뢰하세요.